자, 오늘은 여러분들 여태까지 했던 계산들의 혼합계산들을 배웠습니다. 자, 여러분 혼합계산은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맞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순서 그대로입니다. 괄호 먼저 해주시고요. 그 다음 곱하기 나누기, 그 다음 더하기 빼기 순서대로 해주면 되는 겁니다. 다 알고 있죠, 이거는. 자, 그래서 추가 기초 문제부터 시작해서 한번 천천히 계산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기초 문제 1번 같은 경우에는 혼합 계산은 아니에요. 우리가 앞에서 했던 식의 나눗셈인데, 자, 요걸로 지금 나누고 있는 거죠. 자, 마이너스 3분의 2xy로 6xy, 6x제곱 y, 마이너스 4xy 세제곱 저식에다가 나눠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 그렇죠. 나누기를 곱셈으로 바꾸어서 계산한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저거의 역수는 마이너스 2xy분의 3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얘로 자, 이 식을 이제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당연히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곱해주면 되니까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곱해볼 건데, 자, 먼저 6x제곱 y랑 곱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일단 약분이 가능하니까 약분 해줘야겠죠. 자, 그래서 2랑 6이랑 약분해서 자, 이렇게 나오고, 자, x 하나씩 약분하니까 이렇게 x가 하나만 남고 y도 하나씩 지워지니까 분모 분자에 있는 y가 다 사라지면서 무엇이 남았냐? 3x와 곱하기 마이너스 3이 남아요. 자, 그럼 계산하면 3x랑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부호는 마이너스고요. 3 곱하기 3은 9. 그 다음에 문자 x 순서대로 써서 마이너스 9x로 정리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은 이제 뒤에 있는 마이너스 4xy 세제곱과 곱해볼 건데, 자, 마찬가지로 약분 해줘야겠다. 2랑 4랑 약분하니까 2, x 하나씩 지워지니까 x가 모두 사라지고요. Y가 하나씩 지워지니까 y가 두 개 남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네. 자, 다 약분했고 남아있는 걸 봤더니 뭐가 남았냐? 마이너스 2 y제곱이랑 곱하기 마이너스 3이 남았어요. 자, 부호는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고요. 자, 숫자는 2 곱하기 3이니까 6. 그 다음 문자는 y제곱이 남았으니까 y제곱이 나오면서 마이너스 9x 플러스 6y제곱으로 계산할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들이 이 나눗셈을 굉장히 어려워하기 때문에 자, 나눗셈부터 해서 시작해 봤습니다. 자, 2번 다음 식을 계산하시오인데 얘는 진짜 말 그대로 혼합 계산이에요. 더하기도 있고 곱하기도 있고 나누기도 있고. 자, 어떤 것부터 해야 되는가 봤더니, 자, 지금 첫 번째로는 마이너스 3x랑 2 마이너스 x랑 곱해져 있죠. 자, 이거 곱이에요, 곱. 자, 그 다음은 x제곱 마이너스 4x랑 x랑 나누고 있죠. 저게 나누기예요.
자, 그럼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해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을 먼저 계산한 다음에 뭐 해주면 된다? 더해주면 된다. 요거예요. 자, 그럼 계산해보면 곱은 분배 법칙을 통해서 계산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3x랑 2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3, 2, 6x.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랑 마이너스 x랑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3x 제곱. 자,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자, 나누는 부분 볼게요. 나누는 부분은 자, 우리 역수의 곱으로 바꿔줄 수 있으니까 곱하기 x분의 1로 생각하고, 자, 여기 있는 x분의 1을 각각에다가 곱해주면 되는데, 자, x분의 1이니까 x를 하나씩 약분하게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x제곱하고 x 약분하면 x만 남고요. 마이너스 4x랑 마이너스 4x랑 x랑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4만 남아서 결국에는 x 마이너스 4가 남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근데 이 두 개를 더해야 되니까 각각 식을 더해야 돼서 식에는 괄호 치고 괄호 치고 두 식을 더해주자. 자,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어요. 자, 근데 괄호 앞에는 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사실 괄호를 지금은 의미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혹시 앞에 뭐 다른 숫자나 빼기 같은 마이너스 같은 게 있을 때는 결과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식을 더하거나 뺄 때는 지금 방금처럼 괄호를 치고 이어주면 되겠어요. 자, 괄호 풀어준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할 건데 일단은 3x제곱 동류항이 없으니까 그대로 오고요. 마이너스 6x 플러스 x가 동류항이니까 자, 마이너스 6 플러스 1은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5x. 자, 마지막으로 상수항 마이너스 4를 계산하면 자, 이렇게 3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다 이겁니다. 자, 추가 기본 문제 한번 풀어볼 건데 이것도 굉장히 길고 복잡해 보이지만 여러분들 뭘 해야 된다? 자, 보니까 얘를 여기다가 나누고 있죠. 자, 요게 하나의 나누기입니다. 나누기. 그 다음에 얘를 여기랑 여기에다가 나누고 있죠. 그래서 요거가 하나가 나누기예요. 나누기 먼저 해줘야겠지. 나눗셈 먼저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요거부터 각각 계산해줘야겠다. 자, 복잡하니까 그냥 선생님 식을 쭉 써가면서 하나하나씩 풀어줄게요. 자, 여기에다가 나누기 마이너스 5x인데 곱하기 마이너스 5x분의 1. 자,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자, 여기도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곱하기 3y분의 1. 자, 역수의 곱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를 이제 각각에다가 분배 법칙 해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일단은 10x제곱이랑 마이너스 5x분의 1이랑 곱하면 5랑 10이랑 약분해서 2. 자, x랑 x 하나씩 약분해서 2x. 근데 앞에 옆에 마이너스를 곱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2x로 나오는구나. 이걸 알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자, 얘를 다시 마이너스 25xy랑 곱해주면 25랑 5랑 약분하니까 5, x랑 x랑 약분해서 자, 이렇게 나오고, 자, 남는 게 마이너스 5y랑 곱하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고 5y 이렇게 바뀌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앞부분은 정리한 결과 마이너스 2x 플러스 5y구나 라고 쓸 수 있겠네요. 자, 그럼 뒷부분 정리해 줍시다. 자, 뒷부분은 3y분의 1을 자, 각각 곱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마이너스 24xy랑 곱해주면 자, 3이랑 24랑 약분하면 8. 자, y랑 y 하나 약분했더니 남는 게 마이너스 8x 곱하기 1이니까 자, 그냥 마이너스 8x가 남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다시 이제 자, 얘랑 마이너스 15y랑 곱해주면 3, 15 약분했더니 5, 1 이렇게 나오고요. Y 하나씩 지워줬더니 남는 게 마이너스 5y 곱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5y가 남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요 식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 두 식을 각각 어떻게 한다? 더하라는 거였다. 그래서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다. 자, 식과 식을 더하거나 뺄 때는 항상 괄호 쳐서 이렇게 정리할 때 괄호 쳐서 정리해줘야 됩니다. 자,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5y. 자, 여기서는 근데 괄호가 또 그냥 풀렸네요. 자, 괄호가 그냥 풀렸고, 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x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10x. 자, 다음에 플러스 5y 마이너스 5y 계산했더니 플러스 5 마이너스 0이네. 0이라는 건 둘이 사라진다는 뜻이에요. 사라졌다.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10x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추가 발전 문제인데 x는 2, y는 마이너스 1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식이 x랑 y랑 구성되어 있는데 x가 2라는 값이고 y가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이기 때문에 x 대신에 2를 넣고 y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넣어서 실제 계산 값을 구해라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주어져 있는 식 자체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로 대입하지 않고요. 정리한 다음에 대입하는 게 계산하기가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식들을 계산해 봐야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1번 같은 경우에 자, 이렇게 역수의 곱으로 바꾸어서 계산해 줄 건데, 자, 얘랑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이랑 분배 법칙 해줘야겠죠.
자, 이제 여러분 잘 하니까 바로바로 분배 법칙 해주면, 자, 6하고 3하고 약분해서 2, x제곱이랑 x랑 약분해서 x, y, y 약분해서 없어지겠죠. 그래서 일단 2x가 먼저 나올 거고요. 자, 마이너스 9xy 세제곱이랑 곱해주면 부호는 마이너스 9랑 3이랑 약분해서 3, x랑 x 약분해서 사라지고 y 세제곱과 y가 약분해서 y제곱이 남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계산 결과는 2x 마이너스 3y제곱인 걸 알 수 있고, 자, 근데 x가 얼마였냐? x가 2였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y인데 y가 얼마냐? 마이너스 1이다 이거야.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계산하면 앞에는 2 곱하기 2니까 4고요. 자, 마이너스 1의 제곱은, 자, 마이너스 1을 두 번 곱하면 1이기 때문에 그대로 1 곱하기 3에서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4 빼기 3이 되니까 답은 1이구나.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자, 선생님이 여기 괄호 쳐서 대입을 했는데, 자, 요거는 항상 대입할 때는 그 자리 그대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괄호 쳐서 넣는다라고 기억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좀 식을 좀 이쁘게 표현하면, 자, 다시 2 곱하기 x인데 x 자리에 대입하고 마이너스 3 곱하기 y제곱인데 곱하기 y의 제곱인데, 자, 이 자리에다가 그대로 대입을 요렇게 해주란 얘기예요. 괄호 치고 대입하라는 뜻입니다. 왜냐면 그 자리 온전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괄호 치고 대입하자 이거예요. 자, 그럼 넘어가고, 자, 2번 봅시다. 자, 2번은 뭐 문제 계산해야 되냐? 자, 여기 봤더니 마이너스 x를, 자, 3y 플러스 x 곱하고 있는 거야. 여기 곱이 먼저입니다. 곱. 자, 요걸 곱한 다음에 이제 얘랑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곱 먼저 해줘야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일단 2x제곱 그대로 두고요. 뒤에 있는 곱을 자, 한번 해봅시다. 분배 법칙 해야 되니까, 자, 빠르게 해보면 마이너스 x랑 3y랑 곱하면 4, 마이너스 3xy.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랑 플러스 x랑 곱하면 마이너스 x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동류항이 보이니까 동류항끼리 계산해서 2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2 빼기 1은 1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3xy. 자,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대입해야 돼요. x제곱 마이너스 3 xy 요거죠. 그러면 x에다가는 2를 넣고 y에다가는 마이너스 1을 넣어서 자, 이렇게 나올 거고요. 계산하면 2의 제곱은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곱하기 2 곱하기 마이너스 1인데, 자, 마이너스를 두 번 곱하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3, 2, 6. 6 곱하기 1은 6 해서 6이 됩니다. 자, 그럼 그 결과 4 더하기 6이니까 답은 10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혼합 계산에 대한 계산을 했는데, 자, 선생님 봤을 때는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요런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곱하기 나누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 나누기를 먼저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더하면 되겠다. 단 정리한 다음에 나오는 식은 그냥 쓰지 말고 뭘 쳐서 써주면 가로 쳐서 써주어서 이어서 계산하자라는 거. 자, 요게 가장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 많았고요. 자, 계산 단원은 계산 연습을 열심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연습 많이 해보세요. 자, 고생 많았습니다.